댕구는 물건이 아니야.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댕구 생일 축하합니다.
댕구야,
생일 축하해.
정말 고마워, 얘들아. 진짜 감동이야.
자, 또 댕구를 위해서 특별히 준비한 게 있다고?
댕구야, 우리가 직접 만들었어. <laughs> 자,
진짜?
응?
이걸 직접 그린 거야? 이거 나랑 닮았어?
와, 똑같다.
우리가 편지도 썼다. 빨리 읽어봐, 댕구야.
그래.
알겠어. 댕구에게 부끄럽다. 댕구야, 생일 축하해. 우리 딩동댕 유치원에서 오래오래 재밌게 놀자.
<laughs>
댕구야.
왜?
사랑해.
울지 마, 댕구.
울지 마. 괜찮은 거야?
감동받은 걸까?
딩동댕 유치원에 처음 온 날이 생각이 났어요.
그날. 아휴, 그래, 우리 댕구가 문 앞에 쓰러져 있었지.
댕구가요? 쓰러져 있었어요?
그래, 그랬었어. 댕구야, 혹시 우리 댕구 기억해?
네.
어떻게 여기까지 오게 됐는지?
네, 완전히요.
아, 그래?
우리 엄마는 5 남매를 낳았어. 난 막내로 태어났는데 엄마의 사랑을 받기도 전에 우린 태어나자마자 뿔뿔이 헤어졌어.
야야, 얘 되게 귀엽지 않아?
아이 그렇긴 한데 좀 약해 보인다.
응? 그런가?
우리 얘로 하자. 아, 어때?
그래 좋아.
<laughs>
가자 가자 가자. <laughs> 아우 이뻐.
어렸을 때 난 지금처럼 튼튼하지 않았어. 그래서 데리고 가려는 사람이 없었지. 그러던 어느 날,
이야, 귀엽다. 귀여워. 좋아, 좋아. 와, 진짜 귀엽다. 저 이 강아지로 할게요.
드디어 나도 주인이 생긴 거야. <laughs> 돌봐줄 주인이 생겨서 그때는 정말 정말 기뻤어. 그런데 주인은 나랑 노는 것보다 나를 찍는 걸 더 좋아했어.
아이, 가만히 있어봐. <laughs> 아이, 가만히 있어봐. 아이, 참 가만히 있어 보라니까. 이걸 해야 돼. 아이, 참. 자, 이제 됐다. 사진 한번 찍어볼까? <laughs> 생각보다 조금 안 귀엽네. 아, 꾸며야겠다. 일단 사진은 이걸로 선택을 하고, 털은 좀 진하게, 눈도 확 크게 키워서, 옳지, 이걸로 올려야겠다.
너무 귀여워요.
아, 이런 강아지 어디서 데려왔어요? 아, 부럽다.
강아지 사진 계속 보고 싶어요. 매일매일 사진 올려줘요.
이야, 하트가 이렇게나 많이. 야, 너 스타 됐어. 다 내 덕분인 줄 알아. 이야, 하트를 계속 누르네. 다음은 또 어디서 찍을까? 아, 기분 좋아.
사진을 찍을 때 말고는 주인은 날 보살피지 않았지. 새파란 저 하늘, 두둥실 저 구름, 세상은 참 예쁘지만 친절한 저 얼굴, 활짝 핀 저 미소, 사람은 참 예쁘지만 마음의 문은 닫혀 있고 보이지 않아요. 볼 수가 없어요. 파란 하늘 아래 신나게 뛰노는 꿈 사라져가요.
사라져가요. 활짝 핀 미소 속에 나날이 크는 꿈 사라져가요. 사라져가요. 멀리 사라져가요.
야, 시끄럽게 굴지 말고 얌전하게 있어. 어?
네.
아이, 참 귀엽지도 않은 게 몸집만 커가지고 밥은 또 왜 이렇게 많이 먹는 거야? 귀찮게. 아이, 귀찮아.
주인님, 주인님. 시간이 지나고 나도 많이 컸는데 사진 찍히는 시간은 줄었지만 집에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졌어. 배고파. 안 되겠다. 밥을 먹어야겠어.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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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이럴 수가. 밥이 없네. 그럼 물이라도 먹어야겠다. 물도 없네. 그럼 어쩌면 좋지? 주인은 밥도 물도 잘 챙겨주지 않았고 목욕은 꿈도 꾸지 못했어. 가려워, 가려워. 목욕하고 싶어. 그런데 주인님은 도대체 언제 오시는 거지? 주인님은 왜 안 오시는 거지? 혼자 있으면 무서운데. 누구세요? 누구세요? 거기 아무도 없어요?
시끄러! 아니, 이 집 개는 훈련도 안 시키나!
배고프다. 목마르다. 목욕하고 싶다. 그리고 무섭다. 매일 이런 날이 계속됐어. 그런데 어느 날
야, 날씨 좋다.
주인이 날 데리고 밖으로 나가는 것이었어. 밖은 너무 밝고 공기는 정말 상쾌했지. 아, 눈부셔.
우리 날씨도 좋은데 산책 갈까?
신난다. 신나요. 너무너무 좋아요.
좋아? <laughs> 아, 잘 됐다. 그럼 우리 멀리 소풍 가자. <laughs>
와, 소풍이요. 좋아요. 좋아요. 빨리 빨리 오세요.
아, 그래, 그래. 아이, 가자, 가자, 가자. <laughs> 아, 참. 아.
아, 그날을 생각하면 파란 하늘, 시원한 바람, 맑은 공기, 정말 행복했어. 앞으로 무슨 일이 벌어질지도 모른 채로.
<laughs> 와, 여기는 사람이 진짜 없다. <laughs>
진짜 진짜 넓어요.
아, 넓지? 좋지? 뛰어놀다가 배고프면 이거 먹어. 알겠지? 자!
<laughs> 제가 치워올게요. <laughs> 자, 와, 찾았다. <laughs> 여기 있었구나. <laughs> 주인님한테 한 번 더 던져달라고 해야지. 너무너무 재밌어. <laughs> 주인님, 주인님. 어? 분명히 여기가 맞는데 어디 가신 거지? 아, 자동차로 가셨나 보다. 주인님, 주인님, 주인님. 아유, 자동차도 없네. 이게 어떻게 된 거지? 주인님.
이상하네. 진짜 어디로 가신 거지? 아휴, 뭐 기다리면 오시겠지. 난 기다렸어. 기다리고 기다리고 계속 기다렸어. 그런데 주인은 오지 않았고 난 혼자가 됐어. 춥고 배고팠어.
에이, 저리 가! 아이, 왜 개가 다니는 거야, 이 동네?
하지만 가장 아픈 건 마음이었어. 주인은 왜 나를 버렸을까? 주인님!
뭐야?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그때는 평생 그렇게 살 것 같았어. 주인한테 버려져서 떠도는 개로.
어머나, 헉! 뭐야, 강아지가 쓰러져 있는 거야? 세상에, 어떻게. 어디 보자. 다행히 숨은 잘 쉬고 있네. 근데 아픈 것 같으니까 병원을 좀 데리고 가야겠다. 여보세요? 동물병원이죠? 네, 여기 지금 유치원 앞에 강아지가 쓰러져 있어요. 네네, 지금 데리고 갈게요. 자, 병원 가자가. 자, 조금만 힘내. 그렇지, 옳지, 옳지, 옳지. 자, 가자, 가자. 이게 웬일이야.
그렇게 난 딩동댕 유치원에서 너희들과 함께 하게 된 거야. 딩동쌤, 마리, 조아, 하늘이, 그리고 하리. 태어나서 단 한 번도 그렇게 따뜻한 미소를 본 적이 없어. 주인한테 실망하고 주인한테 상처 입은 내 마음이 딩동쌤과 너희들 덕분에 조금씩 나아졌어. 그리고 나는 딩동댕 유치원의 댕구가 됐지.
딩동쌤이 지어주신 내 이름은 댕구.
댕구.
이름도 지어주고 매일매일 보살펴주고 너무너무 고마워.
<laughs>
그야 당연하지. 그래, 댕구는 우리 친구잖아.
어. <laughs>
맞아. <laughs> 친구는 서로 보살펴주는 거야.
그래서 우리 댕구가 이렇게 잘 자라고 있는 거지.
<laughs> 맞아요.
<laughs>
댕구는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강아지라고요.
아우, 귀여워.
댕구 좋아.
고마워 얘들아.
나도 댕구가 있어서 행복해. <laughs>
고맙습니다. 새파란 저 하늘 두둥실 저 구름 세상은 참 예쁘구나. 친절한 이 얼굴 활짝 핀 이 미소 사람은 참 예쁘구나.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서로를 보아요. 세상을 보아요. 파란 하늘 아래 신나게 뛰노는 꿈 이뤄질 거야, 이뤄질 거야. 활짝 핀 미소 속에 나날이 크는 꿈 이뤄질 거야, 이뤄질 거야, 꼭 이뤄질 거야.